먹힐 뻔했어. 헌터가 되려면 수렵령에 감응하는 능력이 있어야 해. 어? 내 나침반이 어디 갔지? 며칠이나 걸려 만든... 고마워. 이 뒷산은 전설 속 신목 유적과 가장 인접한 곳이지만 벌써 야생동물들한테 점령당한 것 같아. 조심해야겠어. 계속 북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어. 전설의 신목 유적은 와, 이 야인들 정말 상대하기 힘든걸? 고목의 모양이 아주 이상해요. 마치 아치 형태의 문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나침반이 매우 강력한 에너지에 반응하고 있어요. 좀 이상한데 들어가서 조사해야 할까요? 돌에 먼지가 두껍게 끼어 있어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? 그건 안 되지. 이 유적은 분명 수령령과 신목 유적을 점령한 야수야. 어서 도망가. 너무 무서워.
까! 방금 비밀 공간 안에 수정에서 빛이 번쩍였어. 우리 나침반이 계속 움직이고 있어. 조심해! 이 치염룡이 수정에 반응해서 에너지가 폭주 힘을 약화시켜야 해. 그를 진정시켜. 폭주한 에너지가 치염룡의 힘을 빼앗아가서 처리한 것 같아. 이 자식, 페달도 하나 훔친 것 같다니까. 빨리 가서 보자고. 잠깐! 여기 이렇게 많은 용의 조각이 있다는 건 설마 드디어 깨어났구나. 정말 놀랐어. 정말 치열한 전투였어.
<laughs> 넌 솜씨가 평범한데 마늘만 수렴령을 찾으러 왔다고? 헌터가 되려면 불악의 선발 시험이나 잘 받아. 수렴령의 힘에 감응할 수 있는지 훤히 보일 테니 말이야. 어떻게
이 누나는 노아 신전의 헌터인 것 같아. 우리가 찾은 그 어두운 조각은 고대 악령이 세상에 남긴 사악한 물건인가 봐. 역시 몬스터들이 보자마자 폭주하더라니. 아이고,
싸움의 혈기가 이 독수리들을 너흰 아직
맙소사! 오늘은 부족의 풍년 제전날이야.
왔던 길로 돌아가.
꿈을 꾸는 건 아니겠지? 용을 타고 우리가 수렴령을 찾고 있다는 걸 아무한테도 말해선 안 돼.
뭐?
이봐, 젊은이. 부락제전을 위한 과일을 정말.
이제 돌아왔니? 그건 제전에서
제전 재료를
방금 호쿠가 저쪽으로 가는 걸 봤는데 안색이 별로 안 좋았어. 가볼래?
내가 떨어뜨린 재료 가방이네? 고마워. 진화한 패스.
제전 음식 준비로 정말.
아, 맞다.
오, 자네 집안.